저기요! 뭐 없어요? 망한 것 같아요.
이 아카데미 일 년 과정 내가 가장 여러분들에게 치열할 수 있고 여러분들을 여러분 스스로 객관화시킬 수 있는 어, 시기예요. 여러분이 영화에 대해서 부족한 게 무엇이고 모자란 게 무엇인지를 요 일 년이 정말 너무 소중하게 발견될 수 있어. 작품을 통해서.
뒤에서 열심히 여러분들을 지원해드리는 그런 사람입니다.
약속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
안녕하세요. 아, 예, 저는 이번에 삼십사 기 피디 전공 장지원이고요. 피디 쪽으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배우기 위해 kafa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처음으로 장지원 거는 처음으로 웃으면서 봤습니다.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다양한 노력을 기울였다. 어, 그리고 그 다양한 노력, 노력과 함께 본인을 보여주겠다. 무척 칭찬합니다. 그 아이디어 굉장히 좋았고, 아, 엔딩이 무척 아쉽네. 어, 진짜 엔딩이 무척 아쉬워.
동기들이랑 교수님들한테 저를 이제 처음으로 정확하게 이제 알리는 약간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저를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네, 일 등 했습니다. 일단은.
자, 나는 누구인가 과제 첫 페이지에 보면 오 분 이내 반드시 엄수할 것이라고 쓰여져 있었고, 자, 다섯 명이 어겼어요. 이거는 약속을 안 지킨 거예요. 저하고의 약속, 학교하고의 약속. 그래서 오늘 상영 안 합니다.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약속을 잘 지키면서.
아, 처음에는 상영을 못할 거라고는 생각은 못했었어요, 사실.
많이 속상했고, 아, 맞다, 진짜 장난 아니구나, 진짜 처음부터 진짜 집중해라, 이렇게 느꼈어요.
같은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처음 같이 할 수 있는 크리틱을 못 받은 거에 대해서 되게 아쉽게 생각하고,
혼날까봐 걱정하고 있던 차에 다른 동기들이 혼나는 걸 보니까 제가 틀지 못하는 처지에서는 그게 부럽더라고요.
자, 이동. 신조어입니다. 주제어를 주제어, 주제어 뭐 서로 서로 봐도 좋고 안 봐도 좋아. 주제어를 제목으로 써줬고 제목으로 안 써줬습니다.
헐.
펴 너무 어려워.
평타치. 아, 그래.
어, 황당했죠. 네. 그냥 뭐랄까, 이렇게 늘 생각하던 그런 주제들일 줄 알았는데 신조어가 나와서 약간 좀 당황스럽기도 했었고, 아무튼 그래도 다른 조에 비해서는 쉽다라고 생각했는데 찍으면서 쉬운 게 아니었다라는 <laughs> 생각한 것 같아요.
저희 팀은 분위기가 굉장히 괜찮았습니다. 뭐 건설적인 충돌은 있었지만 그래도 막 감정이 상하고 이런 건 없었고요. 빨리 진행을 하고 좀 다른 팀보다 빨리 끝났어요.
근데 어차피 빛은 다.
아, 저희 조만 이제 촬영 전공이 두 명이어서 서로 좀 눈치를 봤어요. 처음부터 다 같이 하자는 걸로 이제 방향이 됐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조금 눈치들 많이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미안해서 또 말을 못하고, 저도 미안해서 또 말을 못했다, 이런 식으로 좀 마무리는 훈훈하게 됐습니다.
처음에 이걸 일단 잡은, 잡은 게
한 시, 한 시, 한 시 십 분인데. 한 시 시작.
제 머릿속입니다.
지금까지 작업을 몇 년 동안 계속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하고만 했었어가지고 사실 이번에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해요. 새로운 사람들하고.
약간 이쪽에서 이렇게 붙어서 찍을 건데.
연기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되게 어려운 막 역할이었는데, 자살을 하려고 하는 남자였는데 죽음 직전에 되게 야한 이런 거에 이제 꽂힌 걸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, 그러면서도 되게 진지한 이런 거 안 이래야 되고 뭔가 <laughs> 그런 것들이 예, 그렇더라고요.
제 주장을 얘기하기도 전에 서로 이렇게 좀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촬영 전에 얘기를 제대로 잡지 못하고 간 거는 사실입니다. 근데 촬영하면서 뭐 연출자가 원하는 것 중에서도 그것보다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가보는 건 어떻겠냐 이런 좀 방안을 내세우고 그러기도 했는데, 이제 전, 촬영 전 단계에서는 뭐 시나리오나 이런 전체적인 게 아무래도 완성도가 좀 떨어지다 보니 좀 사전에 많이 뭐 계획하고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.
저희
오늘 안에 나가는 게 목표인가요?
네, 오늘 열두 시가 되면 저희, 저희는 회의만 거의 열, 열다섯 시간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오늘 오늘 안에 나가는 게
그래서 팀 안에서 너무 각자 헐에 대한 해석이 더 다양했고 그래서 약간 합일점을 찾는 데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
서로가 서로를 너무 모르기 때문에 모두가 만족하는 어떤 결과를 도출해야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 결과 진행 속도가 너무 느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.
얘는 마감 시간도 못 지켰고 시간 배분도 엉망이고.
영화 자체가 헐이에요.
니네 둘은 뭐 했냐고, 연출들. 난 니네 둘을 나 지금 이렇게 혼낼 수밖에 없어.
그냥 저는 좀 제 자신한테 좀 실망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네, 그냥 좀 더 상황이, 상황을 좀 더 유연하게 해줬다면, 혹은 뭐 제가 좀 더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덜 힘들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이 들어서.
이게 순정파가 어떤 뭘 의미하는지를 어, 일단 정리를 해야 이 작품이 정리가 되지.
마지막에 감정도를 제대로만 정리했어도 훨씬 더 관객하고 호응이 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무성의함, 말도 안 되는 상징과 비유. 이거는 이걸 거의 유치한 대학교 일 학년 수준이야 지금.
이게 너무 짧거나 예산이 없어서 동기유발이 안 되나? 아, 왜 결과가 이런 거야?
아, 그렇게까지 얘기하실 줄 몰랐는데 그래서 멘탈이 좀 나가 있었는데 다이렉트로 그냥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해가지고 뭐 되게 뭐 세긴 하지만 그래도 아, 좋은, 좋은 것 같아요.
이제 자기가 생각한 어떤 룩들이 있을 때 정확하게 렌즈, 뭐 카메라, 밝기, 컨트라스트 다 조절해서 제대로 된 완결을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래요.
자꾸 개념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영화는 컨셉은 아니에요. 스토리텔링 진짜 구체적이고 실제고 어, 뭐가 됐든 감정의 문제든 이미지의 문제든 여기에서 시작해서 저기서 끝나요.
정말 힘들 거야. 어. 근데 이걸 견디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좀 이렇게 충돌도 있고 싸움도 있고 의견을 이렇게, 이렇게 받아들이려고만 하지 말고 자기 주장을 좋다라고 맞다라고 생각을 하면 관철시키는 이 작업을 해야지 이 공동작업에 목적이 있는 거고.
안녕하세요. 어, 권혜성입니다. 어, 이번에 부트캠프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즐겁게 촬영하고 싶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그러니까 제가 잘하는 연기는 멜랑콜리한 거고 좀 슬픈 거? 뭐 이런 거? 외로운 거? 그런 거 좀 확실히 아예, 아예 목적이 아니고
너무, 너무 목적을 갖고
심장이 되게 떨리는데요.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분 좋은 떨림이라 간직하고 싶네요.
함께 즐기면서 바닥에서 뒹굴고 가야 되겠다.
저는 뒹굴고 싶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당신은 꿈만 꿔라. 우리가 영화를 만들어줄 것이다. 책만 써주십시오. 제가 연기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예, 부탁드립니다.
네. 조별 스케줄링을 잘 운영해야 합니다. 자기 조의 작품엔 주인공을 하지만 다른 작품 두 개 이상 대사 한마디가 있는 단역급을 수행해야 한다.
다른 팀들 스케줄까지 다 파악하면서 뭔가 확정을 지어야 되니까 그런 게 좀 걱정 엄청 되죠.
다시 한번 갈게요. 형 여기 계세요.
어.
아까 아까 하셨던 좋아요. 근데 그 막 다른 다른 사람한테
네, 잘 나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
야! 너 그렇게 살지 마.
어? 정, 정훈아, 정윤아, 야 정윤아, 저, 정윤. 네.
제가 일 차 편집할 거기 때문에 저건 안 쓸 거예요. <laughs> 이런 거 빼주시라고요. 찍으지 마시라고요.
여기가 도봉산에 있는 광륜사라는 곳인데 운 좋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. <laughs> 하면 좋은데 할 수 있겠죠. 그건 정민이를 믿으니까.
여기가 좀 넓었잖아요.
네. 오케이, 근데 등수, 등수는 상관없습니다. 언제나 좋아해, 좋아해, 좋아해 싸움.
촬영 이 회차입니다. 쉽지 않네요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잘 되고 있나요, 우리?
그럼요.
<laughs> 잘 되고 있대요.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몇 등 예상하십니까?
아, 등이요? 일 등 하고 싶습니다.
여동생.
Weil ich gedacht habe, dass dein Deutsch ziemlich gut ist, wegen deinen E-Mails.
Actually, I can't speak German.
그렇게 풍부하고 세심한 얘기를 두 배우가 고급스럽게 얘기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. 그래서 영화가 연출, 연출보다는 배우의 힘이 더 강하다는 거.
네, 원래 실력을 발휘한 것 같아서 것 같습니다.
욕을 먹으니까 달라지는구나.
확 끌리니까 그러니까 두 배우가 이 화면으로 이제 끌려 들어가는데 어, 카메라 워크도 좋았고.
최우수 작품은 이 조가 됐습니다. 이 조 팀 다음.
스태프들 고생했는데 제가 미안하고 제가 오늘 술 마시면서 하나하나 다 사과하고 고마운 부분들 얘기하겠습니다.
동기들이랑 으쌰으쌰해서 좋은 작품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잘 지내자. 아, 잘 지냅시다. 잘 지내... <laughs> 같이 잘 지냅시다.
제가 아무래도 영화 쪽 경험이 별로 없어가지고 교수님들 뭐 십여 분 계시지만 저는 그냥 동기들도 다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다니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열아홉 명의 동기들 제가 일 년 동안 많이 괴롭힐 예정이기 때문에 미리 미안하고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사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긴 시간이라면 긴 시간이고 <laughs> 잠깐만 짧은 시간 <laughs> 짧은 시간인데 네. 어, 아 잠깐만! 어, 아, 너무 어려운 시간이다. 네, 일 년이라면 <laughs>
계속 싸웠으면 좋겠어요. 그냥 뭐 이렇게 감정적으로 상하는 싸움이 아니라 계속 서로가 서로한테 되게 좋은 라이벌이 되고 좋은 스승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싸우고 부딪혔으면 좋겠어요.
사실 정신 연령은 더 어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뭐 친구같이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.
제가 말을 좀 못해가지고 목소리도 작고 막 그래가지고.
네, 아, 네, 화이팅! 화이팅! 네.
갑자기 화이팅!